한낮에 열기가 식지 않아 밤이 된 지금도 무더운 곳이 많습니다. 강원 태백과 제주, 산지 등을 제외한 전국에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대부분 지역의 폭염주의보가 폭염경보로 강화가 됐습니다. 장마가 끝나자마자 강한 더위가 찾아오게 된 건 중국으로 이동 중인 칠 호 태풍 프란시스코가 덥고 습한 바람을 한반도 쪽으로 밀어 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. 나날이 덥고 습해져 모레 서울의 한낮 기온이 삼십팔 도까지 치솟겠습니다. 당분간 밤낮 없는 무더위에 건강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. 내일 오늘보다 조금 더 더워지면서 한낮에 대전 삼십칠 도, 춘천 삼십오 도 예상됩니다. 전주 한낮 기온 삼십칠 도, 광주 삼십육 도로 무덥겠습니다. 내일 제주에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. 한낮에 대구가 삼십오 도, 부산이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물결은 남해와 제주 해상에서 최고 오 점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제주 해안과 남해안에 높은 너울이 밀려오는 곳이 있겠습니다. 이번 주말 동안 제주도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